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또 무엇보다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육십팔 장 주 예수여 은혜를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칠 페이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깃는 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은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아, 요한복음 사 장은 삼 장과 함께 읽어야 하고 또 함께 교훈을 찾아야 합니다. 에, 니고데모 없이 수가성 여인을 생각할 수가 없고 또 수가성 여인을 빼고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이 가야 요한이 말하고 싶어하는 핵심 메시지를 우리가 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서로 이렇게 대척점에 서 있다 이렇게 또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신분으로 보든지 종교적으로 또 남자와 여자 또 지역적으로 그래서 두 사람은 일종의 범위를 설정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대한민국 하면 한라에서 백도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설정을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 당연히 모든 사람인데 구체적으로 누구냐, 그 정점이 니고데모고 가장 밑에 사람이 바로 수가성 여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가성 여인은 그 성경에서 이름을 밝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낮은 자이고 니고데모는 그 이름이 이렇게 기록될 정도로 사회적 지위가 굉장히 높은 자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사회적으로 보면 공통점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두 사람이지만 요한복음은 그렇게 그 대척점에 있는 두 사람에게 공통점을 찾도록 계속 유도하고 있는 거예요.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나와 있잖아요. 니고데모와 수가성 여인 모두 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죠. 좀 방식은 다릅니다. 니고데모는 밤에 자기가 찾아왔고요. 여자에게는 예수님이 반대로 낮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두 사람은 모두 그렇게 예수님을 만났고 변화를 받았고요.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무엇을 통해 그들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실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회심을 했습니까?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그러니까 바로 앞장인 이 장에서 또 사 장 후반부에 나오는 그런 어떤 기적이나 표적이 없이 두 사람은 순전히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 변화를 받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기적을 통해서도 변화가 되지만 특별히 진정한 변화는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여 그 존재가 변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정통했던 니고데모에게는 그 물과 영이라는 그 에스겔서의 핵심 사상을 하나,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풀어가시면서 이 물을 통해 성령을 설명을 하셨고요. 이 수가성 여인에게는 또 동일하게 물을 화제로 삼아서 이 물을 통해 생명을 이제 설명하시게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만남이 처음부터 수월했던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마음이 닫혀 있었어요. 자기가 원해서 예수님을 찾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셔서 이 여자를 만난 상황이었는데, 이 여자의 나중에 배경이 나오잖아요. 어떤 여자였습니까? 범상치 않은 여자였습니다. 남편이 다섯 명이었고요. 그래서 이 여자에게는 만남이 축복이었어요? 아니면 수치와 아픔이었어요? 후자죠. 당연히 방어 기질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사장 쭉 보시면요, 여섯 번 그 마음을 두드리시거든요. 근데 여자가 그때마다 계속 벽을 쳐요. 어떤 대화를 통해서 아니면 그 태도로 딴죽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만 보면 칠 절에서 예수님이 물을 좀 달라고 하셨는데 구 절에서 여자가 왜 유대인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냐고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십 절에서 예수님이 다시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시는데 십일 절과 십이 절 보시면 여자가 당신이 그럼 야곱보다 크냐 이렇게 빈정거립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여자의 그 영적 필요를 언급하시면서 계속 다가서려고 하시는데 나중에 이제 십오 절 보시면 역시 여자는 이렇게 말만 보면 그렇지가 않은데요. 그 뉘앙스와 태도를 보면 진지하지가 못해요. 그러면서 그 예수님의 호의에 대해서 약간 좀 깔보는 듯한 느낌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십 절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십 절 읽어봅시다. 십 절 시작. 예수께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두 가지로 이렇게 관심을 끌어가시죠. 어, 자신이 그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또 지금 말하고 있는 나, 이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근데 십일 절 여자의 반응을 보면 웃긴 거죠. 지금 자기한테 물을 얻어먹겠다고 한 이 처지에 이 남자가 생수를 주겠다고 하니 이 말이 안 맞고 좀 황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툭 쏘듯이 이렇게 반문하는 겁니다. 이 우물을 무시하는 겁니까? 당신이 야곱보다 크기라도 하다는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다라는 답을 생각하고 던진 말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끝까지 이 여인과 대화를 이어가시면서 결국 말씀을 통해 불쌍한 한 여인을 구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받은, 받아야 할 은혜 그리고 교훈이 뭐냐면, 예수님은 말씀이시거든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구원의 언어이세요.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이라는 게 뭡니까? 이 말이라는 것은 어떠한 존재의 생각과 뜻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도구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뜻과 그 마음을 인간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핵심 내용은 결국 구원입니다. 구원입니다. 어, 예레미야가 이 장 십삼 절에서 이런 말씀을 예전에 구약에서 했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이니라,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이 수가성 여인이 그러한 삶을 살았고요. 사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바로 터진 웅덩이였습니다. 니고데모가 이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나 정확하게 인생의 방향을 잡았죠. 이 여자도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정확하게 자신의 인생이 그분 앞에 해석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결국 이 여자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뭘까요? 이 물에 대한 해석을 통해서 뭘 말해주고 싶었던 거냐? 그러니까 누구나 저주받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다는 말씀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 누구라도 자신이 버림받았다라고 여겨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그냥 이 땅에 그냥 던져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구약의 욥을 보면요, 욥이 이런 얘기를 하죠. 왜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이렇게 하시냐, 눈물로 호소를 했습니다. 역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고아처럼 또 이신론자들의 그런 생각처럼 저 멀리서 바라보는 그런 신이 아니고 이렇게 한 여자를 위해 그 구원을 위해 이 구원의 말을 하시고 싶어서 달려오시는 분이시고 여섯 시에, 물론 지금의 여섯 시와는 다른 여섯 시인 거 아시죠? <laughs> 여섯 시에 그 여자를 만나기 위해 이 편견의 벽을 넘으시는 분이시고, 요한복음에서 여섯 시라는 이 시간 표현이 한 번 더 등장하는데, 어, 그러니까 빌라도에게 정죄받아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그 시간이 또 여섯 시로 나옵니다. 이게 안 받아도 되는 형벌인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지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오신 말씀입니다. 너는 내 양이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내 양이다. 내가 너의 선한 목자다. 그러니까 여자가 이제 쭉 대화를 통해서 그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기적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어떤 그런 마음, 그 진심이 서로 통할 때, 그럴 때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사람은 기적이 아니라 진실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 기독교는 기적을 넘어서 그런 진심과 진실에 더 가치를 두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그걸 요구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하라? 진실하게, 진심으로 그렇게 사랑하고, 나도 너희에게 그렇게 사랑을 전하고, 또 교회를 사랑할 때도 진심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또 우리가 사람을 대하고 영혼을 대할 때에도 역시 우리 사이에 필요한 게 뭐예요? 기적이에요? 진심이에요? 진심인 거죠. 정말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지 그 진심이 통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여자가 그동안 목말라 했던 것, 정말 갈망했던 건 사실 그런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채워주신 것이고, 야곱의 우물로는 채울 수 없었던 그것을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의 만남으로 여인이 이렇게 해갈의 기쁨을 누렸던 것처럼 어, 여러분도 어, 그런 예수님의 진실하신 그 사랑을 오늘 다시 한번 느껴보시고 또 구하시고 다시 한번 거기서 힘을 얻고 그 해갈의 기쁨을 오늘 하루 계속해서 누리시기를 <laughs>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큰 기쁨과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지만 주님으로 인해서 오늘 다시 한번 살맛 나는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고, 아, 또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아, 목포에서 집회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이여 그곳에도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목마른 영혼, 말씀에 갈급한 심령들이 귀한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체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도 오늘 수가성 여인처럼 헛되고 헛된 것이 아니라 주님을 구합니다. 만나주시고 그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